안녕하세요. 은가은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아, 많이 오셨네요. 와, 저 뒤에까지 계시는 거구나. 뒤에 분들도 반갑습니다. 네. 요즘 제가 부산 기장에 이렇게 바닷가에 자주 오게 되는데 올 때마다 날씨가 너무 좋아서 오늘 또 원래 비가 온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비가 오면은 어, 관객분들이 또 앉아서 비 맞으실 텐데 어떡하나 하고 어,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비가 안 와서 다행입니다. 그래도 내일부터 또 태풍이 온다고 하니까 어, 여기 계신 분들 창문에다가 테이프 X자로 크게 해놓고 <laughs> 조심히 잘 무사히 지나가기를. 아, 저기는 이미 X자로 해놨네요. 저쪽 <laughs> 건물에는. <laughs> 저렇게 잘 해놓으시고 태풍 무사히 잘 지나가기를 바라봅니다. 어, 첫 번째로 당나귀라는 노래 오프닝으로 들려드렸고요. 어, 두 번째 노래로 여러분들이 또 제일 듣고 싶어 하시는 제가 미스트롯 투에서 어, 에이스전에서 불렀던 바람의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. <laughs> 아, 아, 제가 이름이 은가은이잖아요. 앞으로 해도 은가은, 거꾸로 해도 은가은. 근데 제 지방에 오면 제 이름이 언가은이 된다고. <laughs> 아, 그런 말을 들었는데, 아, 진짜 그러네요. 언가은, 언가은 이렇게 이렇게 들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, 어떻게 저 뒤에 분들까지 소리가 잘 들리실까요? 네, 감사합니다. 어, 제가 어, 시월 달에 구일, 십일 이렇게 연세대학교 백 주년 기념관에서 콘서트가 열려요. 단독 콘서트를 드디어 십오 년 만에 하게 됐습니다. 소리 질러! 감사합니다. 혹시나 집 앞에 그냥 이렇게 실실 마실 나오셨다가 에이, 그냥 오늘 심심한데 은가은 콘서트나 보러 가야겠다 이러시고 그냥 서울에 놀러 오셔서 어, 꼭 콘서트, 나는 은가은의 매력을 조금 더 봐야겠다, 은가은의 숨겨진 매력을 조금 더 봐야겠다 하시면 제 혼이 담긴 첫 번째 제 단독 콘서트를 꼭 보러 오시기 바랍니다. 어, 그리고 세 번째 들려드릴 곡들은 어, 여러분들한테 어, 마지막 곡이라고 얘기를 하고 세 번째 곡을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제 노래가 더 듣고 싶으시겠죠? 네! 그러면 어떻게 해야겠죠? <laughs> 너무 잘하시네요. 네네. 그러면 마지막 곡 들려드릴 텐데 여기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제가 너무너무 해보고 싶었던 걸 한번 해볼까 봐요. 제가 노래를 부를 때 중간에 으쌰라 으쌰 이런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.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? 네! 네, 그러면 여기에 제가 이렇게 딱 반, 여기 있는 반을 딱 농갈라서 왼쪽에 있는 분들 한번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. 으쌰라 으쌰 이렇게 두 번 해주시면 돼요. 하나, 둘, 시작! 으쌰라 으쌰!
조금 약한 것 같다, 그죠? 예, 그러면 여기 질 수 없다. 오른쪽 하나, 둘, 셋, 넷. 여기 또 질 수 없죠. 하나, 둘, 셋, 넷. <laughs> 좋습니다. 그럼 다 같이 하나, 둘, 셋, 넷. 네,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은가은이었습니다. 여러분 어떻게 마지막 은가은과 즐기실 준비 되셨습니까? 네! 즐기실.